롱저킹 왔습니다. 와, 롱저킹이 왔습니다. 와, 또 왔어요. 오씨, 롱저킹 잘 먹힌다잉. 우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몰락입니다. 엄청 오랜만이죠.
정말 죄송합니다.
개인적인 사유로 좀 많이 바빴어요. 몇 개월 동안. 회사도 옮겨가지고 좀 적응하느라 좀 많이 바빴고, 그래서 오늘은 짬내가지고 한번 나와봤거든요. 이제 8월이 다 돼가지고 오늘이 7월 28일. 무늬오징어 감자가 붙었나 안 붙었나 한번 나가보려고 하거든요. 일단 갯바에 가서 뵙겠습니다. 안녕. 와, 드디어 내렸어요. 아, 갯바에 들어오기 힘드네. 일단 채비부터 할게요. 안녕하세요, 몰락입니다. 지금 갯바에 들어왔거든요. 원래는 4시 첫 배로 들어와야 되는데 해무하고 너울이 심해가지고 1시간 지연됐는데, 또 오다가 보니까 배가 방향키가 고장이 나가지고 망망대해 1시간 동안 버티고 있었어요. 이제 갯바에 들어왔거든요. 지금 해가 거의 많이 올라왔는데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무늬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올해는 좀 일찍 나와봤는데 있으면 뭐 반응이 있겠죠. 오늘 사용 장비는 832M대 릴은 2500번, 합사는 8합사 0.85, 쇼크리더는 카본 2.5호, 에기는 알리산 2.5 노멀 이렇게 시작해 볼게요. 무늬가 있겠냐? 빠세. 오늘 바다 상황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노을도 계속 치고 있고 지금 해무가 껴가지고 날씨는 그닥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물색은 조금 탁하네요. 장마 때문에 물색은 탁하네요. 일단 무늬가 감자들이 여기에 있나 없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입질 파악은 액션 주고 로드를 살 오고 있어요. 묵직하거나 쭉쭉 당겨가면 챔질하고 있거든요. 감자들 들어와 있으면 나올 텐데 반응이 없는데 따라오는 무늬도 없네요. 빠세이. 아, 오랜만에 낚시 나왔는데 무늬 얼굴 봤으면 좋겠네요. 지금 앞에 보면 문어 선상들이 바로 앞에 있어요. 바로 앞에. 바닥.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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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요. 입은 가만히 있잖요.
빠세이. 아직 감자가 안 들어왔나? 그냥 오늘은 꽝 치더라도 영상은 올릴게요. 어차피 나온 거 꽝 영상이라도 올려야 되겠어요. 찹, 찹, 찹. 아, 오랜만에. 오, 방금 툭 쳤어요. 뭐지? 물고기가. 뭐지? 부시리다. 와, 부시리가 설치고 다니네. 오! 부시리, 부시리. 메탈 한번 던져볼게요. 아, 툭툭 때리던데 부시리가 치고 있었네. 메탈 한번 던져보자. 이럴 줄 알고 메탈을 챙겨왔지롱. 와, 부시리. 요거 멸치. 은색깔. 손맛 좀 볼까? 메다 부시리 나와라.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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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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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왔습니다. 와, 바이트. 왔습니다. 와, 또 bite, short bite. 아이씨, 부시리도 졸라 많네. 우와, 부시리도 엄청 많네, 이거. 숏 바이트 두 번. 아, 이것들 때문에 무늬가 없네. 부시리, 부시리. 왔습니다. 와, 씨. 크다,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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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와, 숏 바이트. 지금 이제 간조 찍고 들물이거든요. 초들물. 초들물인데 들어와라. 찹, 찹, 찹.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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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찹, 찹, 찹. 부시리 빠졌는 것 같은데? 운이를 해야 되나, 다시? 롱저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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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저킹. 왔습니다. 와, 롱저킹이 왔습니다. 와, 와, 우와, 힘 장난 아니다. 오, 와, 뭐야? 부시리가. 와, 롱저킹이, 오, 오, 씨. 와, 농어가 뭐야? 와, 농어네, 농어. 오, 농어 한 마리 왔어요, 농어. 하나, 둘, 으쌰. 우와. 와, 농어. 롱저킹에 농어가 턱 했네요. 오, 예. 어, 힘 장난 아니다, 이. 기다리라, 기다리라. 기다리라, 기다리라. 손으로 하면 다친다. 와, 와, 좋네요. 이야, 나무섬 농어. 한 5자 되겠어요. 5자. 좀 더 해볼게요. 물고기 재밌네. 와.
빠세. 와, 롱저킹에 먹혔어요. 롱저킹에. 롱저킹, 롱저킹, 롱저킹 하고 스테이 주는데 턱 했거든요, 방금 전에. 롱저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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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y. 롱저킹, 롱저킹, 스테이. 또 왔어요. 오, 씨. 롱저킹 잘 먹힌다. 우와. 우와, 힘 장난 아니다. 우와. 우와. 뭐야, 이거. 무늬 잡으러 왔는데 이 새끼들이 날리고. 오씨. 우와. 안 올라온다. 아, 팔이야. 아, 팔이야. 오씨, 안 올라온다. 우와. 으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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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으샤. 으샤. 와. 또 넣어라. 와, 또 넣어요. 와, 옆구리 걸렸구나. 와, 빡시래. 꼬랑지 걸렸네, 꼬랑지. Body catch네요. 농어. 와. 들어보. M대다잉. 하나, 둘, 다시야. 우, 이것도 한 5자 되겠어요, 5자. 농어 두 마리. 와, 손맛 찌기네. 와, 짜릿짜릿한데. 와, 팔 아프다. 무늬 감자 캐러 왔다가 이 문 쇼하는 거네, 지금. 일로와. 오씨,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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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오. 항상 요 바늘 뺄 때 조심하세요. 얘네들 탈탈탈 거리거든요. 손 찔리거든요, 바늘에. 장비 쓰세요, 장비. 밥이나 먹읍시다. 고기 안 나오면 밥 먹어야지. 꼬마김밥. 와, 좋다. 이게 힐링이네. 오랜만에 느껴보는 힐링. 다음에는 요 구독자들하고 와가지고 감자캐로 한번 더 올게요. 회사를 한 몇 개월 전에 옮겨가지고 <clears throat> 여기에서 적응한다고 지금 너무 바빠요. 출장도 자주 가고 촬영할 여건이 안 돼요, 지금 현실적으로. 그래도 시즌이 시즌인 만큼 짬짬이 시간 내가지고 영상 업로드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볼게요. 항상 고맙습니다. 아, 오늘 진짜 액땜 많이 했네.
해무랑 너울 껴가지고 아침에 출항도 늦게 하고 또 오는 도중에 배가 고장 나가지고 망망대해 완전히 1시간 동안 있었는데 멀미 나가지고 시급했어요. 오늘 가는 날이 장날이네. 가는 날이 장날. 그래도 농어 두 마리 손맛 봐서 다행이네요. 내가 봤을 땐 다음 주나 다다음 주 되면은 분명히 여기 감자들 들어왔을 거거든요. 그때 와가지고 많이 캐갑시다. 오늘은 뭐 탐사차 왔는데 안 나오네요. 따라오는 감자들도 안 보여. 아직 개체수가 안 들어왔는가 봐요. 지금 계획은 촬영은 자주 못 하더라도 8월달 무늬 깔치하고 9월달 깔치 무늬 가비, 그 다음 10월달 깔치 무늬 가비, 11월달까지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거든요. 괜찮겠죠? 와, 다 먹었어요. 소화 좀 시키고 다시 한번 흔들어 볼게요. 여기 갯바에 오시면 항상 쓰레기 봉투에 담아 가지고 나중에 배에다가 던져 놓으면 되거든요. 항상 갯바에 오시면 물 항상 많이 들고 오세요. 얼음물 시원한 거. 쓰러져, 쓰러져. 에기 시마노로 한번 바꿔볼게요. 작년에 잘 먹혔던 에기. 요걸로 해볼게요. 시마노 에기. 안에 반사판이 있어서 반짝반짝거리죠. 가만히 있어도. 요걸로 해볼게요. 비싼 거 넣어야 또 먹으려나. 빠세이. 시마노 에기다. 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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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샵. 감자도 없나? 에기 자체가 안 건드리는데. 따라오는 애들도 없네. 요걸로 해볼게요. 시마노 3호. 작년에 잘 먹혔는데 이게. 빠세이.
무늬가 아예 없는데? 이만 철수해야 되겠어요. 열심히 흔들어 봤는데 무늬는 코빼기도 안 보이네요. 감자라도 붙었으면 했는데 아직은 이런가 봐요. 그래도 농어 두 마리 손맛 보고 철수해야 되겠어요. 다음에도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자주 올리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안녕.
진실의 방으로. 여기를?